짐을 벗는 사람, 지는 사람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제1장 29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세상에는 남에게 짐을 지우면서도 자기는 지지 않는 야비한 인생이 있습니다. 세상은 이런 자들로 인해 피곤하고 힘듭니다. 그리고 남에게 짐을 지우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누가 대신 져주는 사람도 없는 자기의 짐을 자기가 지고 가는 괴로운 인생도 있습니다. 그런데 드물긴 하지만 타인의 짐을 대신 짊어져 주는 의로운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 때문에 세상은 아직은 희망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인생은 짐을 지고 가는 존재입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러나 짐에도 져야 할 짐이 있고 벗어야 할 짐이 있습니다. 져야 할 짐을 지고 가는 것은 힘들고 고달프긴 하나 당연하겠지만, 그러나 벗어야 할 짐을 결국 벗지 못하고 그 짐을 벗을 수가 없어서 짐을 지고 가고 있다면 그것은 크나큰 서글픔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닌데도 짐을 지고 가고 있다면 그것은 어리석음이며 비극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고 천지가 진동하고도 남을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눈이 번쩍해질 수밖에 없는 엄청난 은혜로운 말씀이 우리의 고막을 울리고 있다는 이 감격을 무엇으로 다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더 큰 불가능입니다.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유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기 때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놀란 가슴 가다듬고 겸허히 말씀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분명히 깨닫고 반드시 삶에 적용해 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짐진 자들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라고 하시는 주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미 나아간 자들은 정말 복받은 자임을 인정하고 뜨겁게 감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 나아갔으면 벗어 내려놓아야 할 짐, 즉 우리 주님이 대신 짊어줄 짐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왔으면서도 주님 앞에 내려놓지 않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크나큰 어리석음이 아닐 수 없습니다. 비행기를 타면 모든 짐은 내려놓지 않습니까? 비행기를 타고서도 계속 짐을 메고 서 있다면 결국 쫓겨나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당장 내려놓아야 할 짐은 어떤 짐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죄악의 짐입니다. 질병의 짐입니다. 전쟁과 배고픔의 짐입니다. 이러한 짐은 다른 어떤 곳에서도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이 짐을 받아주는 곳은 역시 예수님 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도 그것을 처분할 곳은 십자가 밖에 없음을 아시고 그곳에서 몽땅 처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죄의 굴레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날고 뛰고 춤추고도 부족할 수밖에 없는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이제 우리가 더 나아가 매야 할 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지어주시는 짐입니다. 즉 사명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사명입니다. 사랑과 용서의 짐입니다. 사랑하기에 지는 짐입니다.
내려놓아야 할 짐을 내려놓고 져야 할 짐을 지고 산다는 것이 바로 지혜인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고 참된 쉼과 평안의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허락받은 오늘 하루 그렇게 가꾸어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